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이 땅에 보내시어 하나님 자녀로 부르시고 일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섭리는 언제나 옳으며 완전하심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 가운데 하나님 역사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며 사랑의 하나님, 역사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하나님 알아가기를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살게 하셨사오니 오늘의 모든 계획과 만남과 언행 속에서 하나님 사랑이 드러나게 하시고 특별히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우리 가족과 이웃을 향하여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구원 역사를 찬양하기 원합니다. 내 맘이 낙심되고 근심에 눌릴 때에, 희망이 사라지고 가까웠던 친구들마저 날 버릴 때에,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에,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을 때에, 환난과 두려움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를 못해 방황할 때에 늘 곁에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소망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크신 은혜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한 것 같아 보여도, 내 능력으로 이룬 것 같아 보여도 오직 하나님 은혜입니다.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셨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역사로 바라보고 해석할 줄 아는 겸손과 순종과 하나님 신뢰의 신앙을 오늘 하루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더워지면서 일하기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들, 군 복무 중인 자녀들, 또 해외에서 뜨거운 햇살 아래 수고하며 선교하는 선교사님들, 그리고 야외에서 또 일해야 하는 근무자들, 하나님 이겨낼 수 있는 인내를 더하시고 하나님 그 오늘의 땀방울 하나하나가 내일의 기쁨과 감사가 됨을 알고 주어진 상황에서 소망 잃지 않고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시원한 얼음 냉수와도 같은 감사한 소식과 기쁨의 소식들이 들려지게 하시고 우리도 주님에게 충성하고 순종함으로 시원하고 기쁜 내용으로 올려드리는 삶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목장과 전도대가 종강합니다. 한 학기 동안 모이고 수고하고 전하고 연락하며 헤아리는 그 모든 수고를 주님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헤아리심과 갚아주심으로 저들 모두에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모임은 잠시 쉬겠지만 기도는 계속되게 하시고 목장과 주변 이웃을 향한 사랑과 관심은 날이 갈수록 깊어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생명 또 영혼이 있음을 사명으로 여기고 지역과 이웃의 복음을 위해 그리고 목장 식구들과 어린 생명들의 신앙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우리가 함께 동역하고 있다는 커다란 감사와 감탄으로 이 사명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올 때에 준비한 예물과 감사의 소망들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준비하고 매일매일 습관처럼 보여지는 이 헌금과 예물과 감사 속에 담긴 하나님 신뢰의 마음이 점점 더 커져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가오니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로마서 11장 25절로 36절까지입니다. 로마서 11장 25절로 36절까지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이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이 계속 표현하면서 간절히 원하는 것 중에 하나인 이 이스라엘, 유대인의 구원에 대한 것으로 하나님 섭리에 의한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 역사를 말하는 내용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집념이라는 단어를 생각하게 됩니다. 집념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잖아요. 한 가지 일에 끊임없이 매달려 애쓰는 마음입니다. 장애물을 만나도 또 실패를 경험해도 그리고 다시 일어서서 목적을 향해 끝없이 나아갈 때 이 집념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성경에서 야곱의 인생을 예로 들 수 있겠죠. 하나님이 도망가는 야곱을 향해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그리고 그 말씀하신 대로 야곱의 인생에 동행하시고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 계획을 이루어 가시면서 결국 야곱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와 같습니다. 집념으로 나타나시고 그 하나님 사랑의 집념의 끝이 결국 십자가로 이어집니다. 결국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참으시고 계속 기회를 주시고 회복시키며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보이십니다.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에서 표현하잖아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이루어가는데 내 생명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곧 생명을 건 집념입니다. 사도 바울의 집념은 이 로마서에도 계속 나타납니다. 특히 같은 민족, 같은 유대인, 이스라엘의 구원을 향한 이 간절한 집념이 로마서 곳곳에 나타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이 간절히 원하는 이스라엘의 구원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잊을만 하면 또 말하고 또 강조하고 또 간절히 원하고 자세히 말하고 그 바울의 집념이 로마서 곳곳에 드러나고 있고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우리도 도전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25절에 보면 형제들이라고 시작하죠. 이 형제들은 이 대상은 이방인입니다. 정확하게는 구원받은 이방인입니다. 그 구원받은 이방인들 중에 스스로 잘난 척하는 사람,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는 사람이 생겨난 겁니다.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않는다면서 그들에게 지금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신비가 무엇이냐 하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방법과 너희 이방인을 구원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죠. 이 신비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다 보니까 이방인에게 이 복음이 흘러간 거잖아요. 하지만 한없이 계속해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방인들 중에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그 수가 어느 정도 되면 복음의 기회가 다시 이스라엘에게로 흘러 돌아간다는 거죠. 이방인의 구원은 이스라엘에게 흘러갈 것이 잠시 흘러간 것뿐이니 너희들이 잘나서가 아니다. 너희들 교만하지 말아라. 전적으로 이 복음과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너희들 잘난 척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주인이 잔치를 벌이고 자리를 다 채운 뒤에는 더 이상 초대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무리 찾아와도 자리가 없어서 앉지 못합니다. 지금 이 구원의 흐름이, 이 구원의 기회가 너희들에게 활짝 열려 있을 때에 감사함으로 받아라. 은혜로 이 복음, 이 구원의 기회를 받으라는 겁니다. 결코 이방인이 잘나서가 아니라는 거죠. 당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흘러간다는 것, 이것은 이방인에게 또 성령이 임한다는 것, 이런 것들은 유대인들에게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도 보면 베드로가 더럽고 추한 음식들을 보잖아요. 그것이 바로 이방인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또 다른 환상을 보여주잖아요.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허락하심이니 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잖아요. 복음을 증거하고 이방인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이것을 이스라엘이 놀랍게 여깁니다. 이제 때가 되어서 다시 이 복음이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 말하는데 이 역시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방인들이 유대인을 무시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유대인이 이방인을 무시했는데 복음을 영접한 유대인이 복음을 모르는 유대인을 무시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때 바울의 중요한 신학이 등장합니다. 뭐냐 하면 접붙임, 어제 본문에 등장한 접붙임에 대한 설명이 바울의 중요한 신학 가운데 하나죠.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를 자르고 다른 가지를 접붙임해서 열매를 맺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랑하지 말아라. 가지가 잘나서가 아니라 뿌리로부터 올라온 영향력 때문에 열매 맺는 거라고 설명하죠. 원 가지도 잘라냈는데 접붙임된 가지 그거 못 자르겠느냐? 그러니 겸손해라. 우쭐대지 말라. 이런 표현입니다. 29절에 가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제목의 찬양이 있습니다. 몇 구절 소개해 보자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도 없고 실수하심도 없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할 수 없다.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를 이끄시는 것을 나는 믿는다. 이런 가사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 한번 내셔서 이 찬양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 지금의 내 위치, 지금의 내 상황, 내 주변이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진행되고 있음을 이 가사로 위로받고 격려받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후회하심이 없다라는 이 표현을 원어적 해석을 조금 더 추가한다면요, 취소할 수 없다, 변경할 수 없다, 이런 뜻이 더 강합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하고 이스라엘이 그 마음으로 완악하다 할지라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변경할 수 없다, 취소되지 않는다는 그런 뜻인 겁니다. 그리고 보통 은사라고 말한다면 어떤 방언이라든가 병고침이라든가 이런 특별한 영적 능력이나 재능으로 이해하기 쉬운데, 여기서 말하는 은사는 더 넓고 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거저받은 선물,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된 은총 전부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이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도 없고 취소되거나 변경하심도 없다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30절부터 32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긍휼을 베풀어서 구원을 허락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에게도 구원을 베푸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 이방인들도 전에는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지 않았느냐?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너희에게 은혜가 흘러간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 우쭐하지 말라고 같은 경고를 지금 계속하고 있지요. 이 부분을 보면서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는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 가까운 이웃들, 특히 예전에는 잘 믿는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교회에도 나오지 않고 신앙생활과 멀어져 있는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교회들과 또 성도님들의 만남, 또 상담과 심방을 통해서 발견하게 된 우리 성도님들의 속상함, 공통된 속상함이 하나 있습니다. 자녀들입니다. 자녀 신앙교육에 대한 안타까움과 후회와 가슴 아파함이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어느새 입시 문화와 경쟁 문화에 불안과 두려움을 느껴서 벌써 오래전부터 자녀가 중고등학생이 되면 교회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부모가 먼저 허락합니다. 아니, 부모가 먼저 떼어놓습니다.
교회는 엄마가 대신 가서 예배 드릴게, 너는 학원에 가. 다음 주부터 시험이지. 엄마가 교회에서 더 열심히 기도할 테니까 너는 오늘 열심히 학원 가서 공부해. 교회는 대학 들어간 다음에 그때 가도 괜찮아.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더 좋아하실 거야. 대학 간 너에게 영광 받으실 거야. 이렇게 부모가 공부를 강요하면서 신앙과 떨어뜨려 놓는 후회를 늦게나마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주일과 또 수련회를 등한시 여기는 모습을 보일 때 있습니다. 그때 자녀들이 뭘 느낄까요? 아, 교회는 얼마든지 안 나가도 되는구나. 교회는, 신앙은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려나는 게 자연스러운 거구나. 어렸을 때부터 그것을 보고 배웁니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예민하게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정말 큽니다. 그러다 그런 것을 경험한 자녀들은요, 커서 대학 문화를 접하잖아요. 부모님의 바람처럼 대학 간 다음에 교회 돌아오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3년, 5년, 6년 동안 교회를 등한시한 그 문화가, 그 습관이 하루아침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대학 문화가 얼마나 좋은 유혹이 주말에 많아요. 남자들의 경우는 또 군대를 갔다 오면서 이 신앙과 이 신앙의 가치와 우선순위가 또 한 번 직면하게 되거든요. 그때 고민할 때에 지금까지 배웠던 대로, 부모님께 보고 들은 대로 교회를 더 뒤로 합니다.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거죠. 이때라도 부모님이 강하게 잡아줘야 되는데 이제 다 큰 아이 때가 되면 알아서 돌아오겠지 하면서 방관합니다. 조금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교묘하고 악랄합니다. 조금만 틈을 보이면 집요하게 달려들어서 결국 우리를 뒤흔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거죠. 물론 그런 떨어짐의 상태마저도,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마저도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기회가 늘 제공되지만 그 은혜의 기회를 깨닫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할 정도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지 않기를 우리는 바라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청소년들과 또 청년들, 그 부모님과 가정의 신앙에 대해서도 우리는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미래준비국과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일에 한두 시간 모여서 예배하는 그것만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신경 쓰고 지원해야 할 것들이 주일 한두 시간 모이는 장소, 또 모이는 예배 공간, 또 그때 무엇을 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 그들과 어떻게 나눠줘야 하는지, 그것도 당연히 신경 쓰고 후원해야겠지만 결국 가정에서 결정되는 거거든요. 일주일 168시간이잖아요. 그 중에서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이런 거 다 빼고 100시간이라 여겨도 100시간 중에 1시간으로 신앙교육 다 했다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부모의 신앙이 중요하고 가정에서 무엇으로 신앙 이야기를 하는 것이 해야 하며 또 가정예배를 드릴 때 무엇을 조심하고 가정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자녀들에게 어떤 축복의 언어를 해야 하는지, 연령대별로 어떤 신앙의 가치가 중요한지, 우리 이런 실생활에 대한 가정신앙 교육에 대해서 연구하고 가이드하는 것이 결국 미래준비국의 앞으로의 숙제거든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 고민들을 풀어나갈 것입니다. 아마 몇 년 걸릴 거예요. 몇 개월 만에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런 미중국 모임 외에도 또 학부모 모임도 저는 또 생각해야 되거든요. 3040 학부모 모임을 통해서도 우리 자녀들이 정말 무엇으로 힘들어하는지, 그들의 가정 형편이 어떤지 계속 연구하고 만나면서 다음 세대를 키워내가는 일에 우리는 또 기도함으로 협력함으로 또 힘을 써야 합니다. 이 새벽에 이 모든 것을 다 얘기할 수 없겠지만 이 긍휼을 입어야 할 대상 중에 하나가 바로 청소년과 청년들입니다. 그들의 가정입니다. 여러분, 미전도 종족을 구분하는 기준이 복음화율 5%잖아요. 현재 청소년과 청년들이 몇 프로일 것 같아요? 공식적인 통계입니다. 3%입니다. 미전도 종족이 아니라 미전도 세대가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위기도 현실도 되었고요. 이제 교회 밖 학교나 실생활에서는 정말 우리 예상보다 더 급속히 다음 세대 신앙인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형편입니다. 우리가 미리 가정과 연계해서 대비하지 않으면 더 어려운 위기가 교회 안 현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고 그 구원 계획이 계속 이루어가고 있음을 말하는 오늘 본문의 내용이 우리 미래준비국과 청년국에 흘러가기를, 이를 위해 우리가 교회 미래 역사를 준비하는 일에 기도의 범위와 생각의 범위가 넓혀져 가기를 우리 함께 힘 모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은 이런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향한 찬양으로 마무리합니다. 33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이렇게 시작하면서 사람이 헤아릴 수 없도록 하나님의 지혜가 섭리와 깊고 사람이 헤아리기 어려운 그런 완전함을 찬양하며 높이고 있는 본문 내용입니다. 저는 이 표현 깊도다, 이 한 문장 한 단어가 신앙 고백이 아닌가 묵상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스라엘과 이방인을 구원하시는 이 신비를 감탄해하면서 말하기를 깊도다, 이렇게 한마디로 감탄사로 요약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9장을 시작하면서 언급하기를 9장부터 11장까지가 이스라엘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또 바울의 마음을 가장 많이 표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 부분이 마무리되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바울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깊도다. 이것은 무한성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속상한 일 중에 하나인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한 일인데 이제 그 복음이 다시 이스라엘에게로 흘러갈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가 가장 완벽하고 가장 좋은 것임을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도 고통 중에 죽을 때 표현한 말, 요셉도 모진 고통 다 이겨내고 형제들과 만나서 한 말, 출애굽하여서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로 고백하게 하신 말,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예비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모세도 감탄하면서 찬양하잖아요. 복되도다 이스라엘이여, 여호와의 동행과 여호와의 능력을 이렇게 가까이 체험한 민족이 이 세상 어디 있느냐? 너희 이스라엘은 복되도다. 이것이 오늘 깊도다, 이 한 단어에 포함되어진 여러 감탄과 감사의 표현인 겁니다. 이제 34절, 그러니 그 어느 누가 자기가 경험한 일부의 은혜를 가지고 자기의 신앙 체험과 자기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충고하겠느냐 이거죠. 자기 바람대로 자기 기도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따지겠냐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35절, 우리가 기도했다고, 우리가 헌금했다고, 우리가 봉사했다고, 우리가 땀 흘려 헌신했다고 하나님께 뭘 바라겠느냐? 하나님이 안 갚아 주었다고 따질 수 있겠느냐? 아니다. 지금 우리에게 헤아릴 수 없는 은혜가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될 거다. 그 가운데 우리가 있는 거다. 이런 은혜와 신비를 언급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라면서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본문을 가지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긍휼히 여기시는 역사가 아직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들에게, 그리고 믿음이 연약해질 수 있는 우리 자녀 세대들과 또 그 가정에게 흘러가게 되기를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나의 경험과 간구로 되어지기보다는 우리가 다 헤아리기 어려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사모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목장과 전도대 종강을 하는데 수고하고 애쓴 분들 위로함 받게 하시고, 또 종강이라고 해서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행해야 하는 그 목양의 사명, 전도의 사명은 계속 이어갈 수 있기를 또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